자, 코로나십구 팬데믹 동안 한때 유령 도시처럼 보였던 명동. 지금은 다양한 인종의 관광객들로 붐비고 있는데요. 하지만 명동의 명물로 불리는 노점상과 일반 상권의 갈등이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과연 명동은 앞으로도 다양한 관광객들과 현지인들이 즐길 수 있는 명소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장소가 돈이 되는 시간 플레이스 원오원의 정재훈입니다. 그동안 코로나로 침체되어 있던 명동, 요즘 다시 살아나고 있다는 소식 들어보셨나요? 바로 외국인 관광객들의 발길이 다시 명동으로 이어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문화체육관광부에 따르면 올해 일 분기 우리나라를 찾은 외국인 관광객 수가 삼백사십만 삼천 명으로 코로나십구 이전인 천구백십구 년 같은 분기에 팔십팔 점 육 퍼센트 수준까지 회복되었다고 합니다. 이 덕분에 명동 상권도 빠르게 회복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사 분기였죠. 공실률이 사십이 점 사 퍼센트일 정도로 명동거리를 걷다 보면 빈 상점들이 눈에 띄었는데요. 이제는 거의 찾아볼 수가 없을 정도로 공실률이 급감했습니다. 외국인 관광객뿐만 아니고요. 상권 자체도 많이 리뉴얼됐기 때문인데요. 이전에는 명동이 화장품 로드샵으로 가득했는데요. 예를 들면 룰루레몬이나 아, 무신사 스탠다드 같은 브랜드들이 입점하면서 명동이 한층 더 트렌디한 상권으로 변모하기 때문입니다. 명동의 유래는요, 조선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명동은 명례방이라고 불리며 주로 가난한 선비들이 모여 사는 조용한 주택가였습니다. 일제강점기에는 명치점으로 이름이 바뀌면서 상업 중심지로 서서히 발전하기 시작했는데요. 천구백사십육 년 해방 이후 지금의 명동이라는 이름을 얻게 되었는데 바로 밝은 마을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명동은 일제 패망과 광복 그리고 육이오 전쟁을 전후한 시기에도 여전히 서울의 문화와 예술의 중심지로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금융 중심지로서의 역할뿐만 아니고요. 많은 예술가와 문화인들이 즐겨 찾는 곳으로 성장을 했습니다. 이천 년도에는요, 관광특구로 지정되면서 외국인 관광객들에게도 큰 인기를 끌었고요. 한류붐 덕분에 일본, 중국, 대만, 홍콩 등 동남아시아 관광객들이 명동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명동은 서울을 대표하는 번화가로 성장해 지금은 쇼핑과 관광의 중심지로 계속해서 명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비싼 땅값을 자랑하는 곳 바로 명동이죠. 서울의 대표적인 상업 중심지로 오랜 시간 동안 유행을 선도해온 명동은 강남역과 홍대가 떠오르기 전까지는요, 서울의 유일한 번화가였습니다. 명동거리는 보통 지하철 사 호선 명동역에서 을지로와 롯데백화점까지 이어지는 약 일 킬로미터 구간을 말하는데요. 이 일대의 땅값은 전국 최고 수준입니다.
특히 네이처 리퍼블릭 부지는요, 제곱미터당 공시지가가 일억 칠천사백십만 원으로 무려 이십 년째 전국에서 가장 비싼 땅값으로 기록되고 있는데요. 그전에는 우리은행 명동지점이 일 위를 차지했던 만큼 명동의 상징적 가치를 짐작할 수가 있겠습니다. 명동 주변에는 외국인들이 즐겨 찾는 관광명소가 많습니다. 먼저 청계천이죠. 도심 속에서 자연을 느낄 수 있는 산책로로 명동에서 을지로 방향으로 조금만 걸으면 도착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날씨 좋은 날에는 산책하기가 그만이죠. 명동성당은 어떨까요? 한국 최초의 고딕 양식 성당으로요, 웅장함과 경건함이 인상적입니다. 신자가 아니더라도 성당 내부와 외부를 자유롭게 둘러볼 수가 있습니다. 서울의 랜드마크인 엔서울타워 한번 가보셨나요? 남산에 자리 잡고 있는데요. 명동에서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면 서울의 멋진 전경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전망대에 도착할 수가 있습니다. 남산골 한옥마을은요, 전통 한옥을 복원해 놓은 곳으로 한국의 전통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명소입니다. 명동에서 걸어서 갈 수 있을 정도로 매우 가깝죠. 남대문 시장은 어때요? 다양한 먹거리와 쇼핑을 즐길 수 있는 전통시장이죠. 명동과 가까운 거리에 있기 때문에 외국인 관광객들에게도 인기가 많은 장소입니다. 뿐만 아니고요, 명동 자체는 쇼핑과 먹거리로 유명한 곳입니다. 그래서 명동거리에서 다양한 상점과 맛집을 찾아다니며 서울의 매력을 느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명동의 노점상들은 합법과 불법의 경계에서 여러 논란을 겪어왔습니다. 지하철 사 호선 명동역 육 번 출구에서부터 명동 중심가로 이어지는 중앙로 거리에는요, 리어카 형태의 노점상들, 즉 우리는 거리가게라고 부르는데요, 수십 개 이렇게 늘어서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곳에는 닭꼬치, 추로스, 감자튀김 같은 간식들이 인기인데요. 특히 외국인 관광객들이 굉장히 많이 몰리고 있습니다. 매대마다 중구청에서 발급한 도로점용 허가증이 붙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천십육 년 오월이었죠. 서울 중구청은 노점 실명제를 도입했는데요. 이 정책은 바로 생계형 노점상을 보호하고 다수의 노점을 운영해서 수익을 올리는 기업형 노점을 차단하려는 취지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허가받은 노점상들은 매대 위치와 크기에 따라서 연간 구십만 원의 점용료를 내고 있는데요. 일 인당 한 개만 노점을 운영할 수 있고요. 양도나 임대, 위탁 운영은 금지되어 있고요. 본인이 직접 장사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이를 어길 시 허가가 취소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격일제로 운영해야 한다고 하죠. 명동의 노점상들은요, 이처럼 규제 아래 좀 더 체계적으로 운영되고 있는데요. 일반 상인들 사이에서 여전히 불만은 있습니다. 높은 임대료와 인건비를 부담하는 상인들에 비해서 노점상은 큰 고정비용 부담 없이 공정하지 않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는 것이죠. 노점상은 관광객들에게 다양한 먹거리와 기념품을 제공하고 명동의 또 다른 매력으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이제 명동의 먹거리 노점은 그 자체로 명동을 상징하는 중요한 요소가 되었습니다. 명동 노점상 연합회죠. 명동 복지에 따르면 명동의 노점상 삼분의 이는 먹거리를, 나머지는 외국인을 위한 기념품을 판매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식당들이 밀집한 구역에서는요, 음식 판매를 피함으로써 주변 상권하고 상생을 도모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처럼 상호 공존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한다면 명동의 활기와 매력은 더욱 커질 것입니다. 자, 서울시는 지난 일월이죠. 남산 등 자연경관과 경복궁 등 주요 시설물을 지을 때 제한하는 고도지구 규제를 오십 년 만에 전면 개편했습니다. 서울시 지구단위계획 변경으로요, 명동에는 이제 높이 오십 미터까지 건물을 올릴 수 있게 될 전망인데요. 또 이천이십육 년 봄이죠. 명동역에서 남산 정상까지 곤돌라를 타고 오 분 내에 올라갈 수 있게 됩니다. 남산 곤돌라는 명동역에서 이백 미터 떨어진 예장공원에서 남산 정상부 구간까지 운행을 할 예정인데요. 곤돌라 조성 이후에는 남산 하늘숲길 신설 등을 통해서 남산과 도심부 주변 접근성을 개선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시민 누구나 다양한 서울의 전망과 풍경을 즐길 수 있도록 전망 공간도 확대 조성될 예정입니다. 자, 명동에는 아파트가 거의 없어요. 두 개의 주상복합 단지가 눈에 띄는데요. 우선 남산 롯데캐슬 아이리스 아파트입니다. 서울 중구 회현동 일 가에 위치한 이 단지는요, 지하 칠 층에서 지상 삼십이 층까지 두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천십일 년도에 완공되었다고 합니다. 삼백팔십육 세대로 구성되어 있고요. 용적률은 구백육십삼 퍼센트, 건폐율은 사십구 퍼센트죠. 아파트의 위치와 편리한 인프라를 높이 평가받고 있고요. 특히 모든 방에서 산이 보이는 점과 양창 구조로 인해서 환기와 통풍이 잘 되는 점이 장점으로 꼽힙니다. 자, 두 번째는요, 서울 중구 회현동 이 가에 위치한 쌍용 남산 플래티넘 아파트인데요. 이천십 년 구월에 완공됐습니다. 총 두 개 동 이백삼십육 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용적률은 구백팔십 퍼센트, 건폐율은 오십오 퍼센트입니다. 중심가에 위치해 있어 이동이 편리하지만요, 좀 다소 시끄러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히려 세대수 많은 아파트 단지들은요, 인근으로 조금 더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서쪽으로는요, 서울역 인근이죠. 중구 만리동 이 가에 서울역 센트럴 자이 등이 있겠고요. 동쪽으로는 중구 신당동에 있는 남산타운 주변으로 아파트 배후 단지들이 존재합니다.
자, 오늘은 명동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코로나로 침체된 명동이 다시 활기를 되찾고 있고요. 서울을 대표하는 쇼핑과 관광의 중심지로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죠. 앞으로도 명동의 발전이 기대되는데요. 여러분도 명동을 방문해서 이 활기찬 분위기를 한번 직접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더 흥미롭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